안녕하세요. 미랑의 코타라이프 미랑입니다. 어, 오늘은 건강에 대한 얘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어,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 우리가 많은 노력들을 하는데요. 그 중에서 저는 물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 물의 중요성에 대한 얘기를 함께 나눠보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됐어요. 물의 중요성, 특히, 어, 어른들뿐만 아니라 자라나는 아이들한테서는, 아이들한테는 또 물이 더 중요하거든요. 건강에 대해서 이렇게 관심을 가지게 된 거는 둘째, 저희 둘째가 아토피를 겪으면서부터였어요. 어, 그때 당시 아이 아토피가 음, 되게 힘들고 고통스러웠었는데, 어, 물을 잘 챙겨 먹이면서 아이가 낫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그 이 물의 중요성을 알게 된 것이 어쩌면 음, 축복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둘째 아이가 아토피를 겪지 않았다면 제가 이렇게까지 중요하게 생각하고 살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 어쨌든 지금도 저는 아토피 있는 아이들한테 물을 먼저 우선으로 챙겨주시라고 말-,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요. 아토피뿐만이 아니라 주변에 고혈압이나 당뇨, 여러 가지 질병을 겪고 있는, 어, 분들한테 그렇게 물을 먼저 이제 챙겨 드시라고 말씀을 드리면, 어, 그게 쉽지 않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알고는 있는데 막상 물이 맛이 없고 또 잘 안 먹게 된다, 아니면 커피를 더 마시게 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셔요. 이게 막상 실천을 하는 게 쉽지 않다는 것은 저도 알고 있고 또 그냥 꾸준히 우리가 계속 노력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계속적으로 이 물에 대한 이야기들을 앞으로, 어, 드리려고 해요. 왜냐하면, 어, 이 얘기를 계속 들어야 또, 어, 아, 중요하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또 더 잘 챙겨 드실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어, 이 영상은 아토피 아이들 뿐만이 아니라 아이들을 키우는, 어, 부모님들께서, 어, 꼭 음, 보셨으면 합니다.
일단, 어, 제가 이 물에 대한 내용을 이제 전달을 해드리려고 이 책을 한 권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물 치료의 핵심이다 라는 책이에요. 어, 베멘겔리지 의학 박사가 쓴 책인데요. 이 책에 보시면, 음, 물에 대한 얘기예요. 거의, 거의 뭐 처음부터 끝까지 이제 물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표지에 이렇게 써 있어요. 만성 탈수를 이해하게 되면 천식, 알레르기, 고혈압, 당뇨, 변비, 비만, 위궤양, 편두통, 류머티스, 요통, 뇌졸중 등 모든 건강 문제의 원인과 치료가 분명해질 것이다 라고. 그러니까, 어, 많은 질병의 원인이 사실 물의 부족, 즉 만성 탈수로 시작이 된다라는 말이고, 결국, 어, 그것을 이해하고 물을 충분히 먹게 되면 이제 치료가 분명해진다라는 뜻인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제가 이제 오늘 이야기 드릴 내용 한 부분만 읽어드리려고 해요. 읽어드릴게요. 음, 성장 단계에 있는 아이들에 대한 얘기예요. 성장 단계에 있다는 사실 때문에 아이들은 끊임없이 그리고 당연하게 탈수 상태에 처하기 마련이다. 어, 아이들이 계속 자라나기 때문에 뼈와 근육이 계속 커지잖아요. 뼈와 근육이 계속 자라잖아요. 이때, 이때 세포의 확장과 분열 과정에서 엄청난 물이 쓰이기 때문에 아이들은 그 당연하게 탈수 상태에 처하게 된다는 거죠. 근데 그런 상태에서 물을, 물을 충분히, 어, 몸이 요구하는 만큼 먹이지 않는다면 그 물이, 그 몸에서 물이 계속 부족한 상태가 된다라는 말이죠. 각각의 세포는 그 칠십오 퍼센트가 물로 이루어져 있다. 성장 중인 어린이의 몸은 끊임없이 물을 필요로 하고 요구한다. 물이 없다면 성장은 불가능할 것이다. 몸의 이러한 당연한 물 요구를 화학물질이나 당이 함유된 제조 음료 등으로 채운다면, 그러니까 음료수로 채우지 말라는 것이겠죠? 건강한 성장과 발달이 효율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으며 천식과 알레르기 같은 위태로운 결과가 생길 수도 있다라고 책에 나와 있어요. 전에 저희 그 손님 중에 그 천식을 앓고 있는데 매일 우유를 먹고 있더라고요. 어, 제가 이제 우유보다는, 음, 물을 좀 먼저 챙겨주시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어, 네, 사실 아이들이 먼저 물을 달라고 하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그리고 아이, 어, 물, 물은 별로 맛도 없고, 어, 재미도 없죠. <laughs> 그래서 아이들이 다른 음료수나 우유를 찾, 찾아서 어머니들이 이렇게 주시곤 하는데, 음, 그럴수록 저는 정말 쫓아다니면서라도 물을, 그러니까 질병이 있는 아이라면 더 신경을 써야 되는 거죠. 물을 쫓아다니면서 먹이셔야 되고, 어릴 때부터 그거를 습관을 시켜, 습관을, 어, 잡아주셔야 학교에 가서도 스스로 물을 챙겨 먹는 아이로 자랄 수 있는 거예요. 한 문장만 더 읽어드릴게요. 뇌의 미활한 기능과 학습 능력은 개개인의 물 섭취에 비례하여 좌우한다. 어, 이 학습 능력, 그러니까 뇌의 집중력이나 학습 능력에도 물이 관련이 있다라는 내용이에요. 더 열심히 물을 먹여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성장기에 있는 아이들의 물의 중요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인지를 하고, 어, 잘 챙겨나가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할게요.